네, 오늘 소망으로 가득한 주일 아침, 죽음을 넘어 부활의 희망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 예배 참여하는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한 분 한 분의 삶과 가정 속에, 그리고 경영하시는 모든 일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우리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아주 당연하게 여기지만 사실 그 어떤 것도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순식간에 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내 건강도, 내 재산도, 내 가족도 그 어느 것 하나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언제 어떻게 쓰러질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상이 흔들리면 흔들릴수록 분명하고 또 확실한 자리에 서 있어야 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믿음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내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고 내게 맡겨진 사람들을 더욱 힘껏 아끼고 사랑하는 일이 가장 기본이고 또한 근본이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삶의 저 밑바닥까지 흔들렸던 한 사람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다루시고 또 어떻게 그를 치유하시고 또 어떻게 다시 세우는지를 보게 됩니다. 부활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오늘 세 번째 시간, 실패의 자리, 좌절의 자리, 아픔의 자리에서 힘없이 서 있던 베드로를 찾아와 위로하시고 그를 새로운 사명의 길로 이끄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뜻깊은 만남과 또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큰 위로와 또 힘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남편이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아내가 남편을 빤히 쳐다보며 진지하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나를 사랑해? 이러면 남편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네, 일단은 긴장이 됩니다. 네, 긴장이 되고 어떤 분들은 대수롭지 않게 물론이지, 난 당신을 사랑해, 이렇게 즉각적으로 대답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차마 이렇게 입 밖으로 말은 하지 못하고 마음속으로 왜 저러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둘 중에 어떤 사람들이 더 많을까요?
자기 집 남편들은 어떻습니까? <laughs> 네, 한국 분들은 약간 자기의 그 표현을 잘 드러내지 않아서 약간 이렇게 머뭇머뭇거리며 아무 말 못하는 분들이 좀 더 많을 것 같습니다. 대답을 못하는 남편을 향하여 아내가 또 물어봅니다. 당신은 나를 사랑해? 똑같은 질문을 똑같은 톤으로 하면 그때는 정말 남편들의 머릿속이 아주 복잡해집니다. 왜냐하면 그 질문을 풀어보면, 당신은 나를 사랑해? 이 질문을 풀어보면 당신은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내 몰래 잘못한 게 뭐가 있었나 생각하고 오늘 무슨 기념일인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세 번째, 똑같이 아내가 물어오면 이건 진짜 뭔가가 있는 겁니다. 그때는 정말 대답을 잘해야 합니다. 왜 그래? 뭐 잘못 먹었어? 뭐가 문제야? 이러면 그날은 총성 없는 전쟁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물론 사랑하지. 혹시 내가 당신을 위해 뭐 해야 할 일이 있어? 이러면 그나마 최소한 서로 이렇게 피를 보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 생각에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아내의 눈치를 살피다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남편들이, 특별히 한국 남편들이 제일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느냐, 이거에 대한 대답이 생각만큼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질문을 예수님께서 오늘 베드로에게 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최근에 이 트라우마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많이들 사용합니다. 트라우마라고 하는 것은 뭐 천재지변, 전쟁, 화재, 대형 사고, 혹은 신체적인 폭력 등으로 엄청난 충격을 경험한 후에 나타나는 정신적인 장애입니다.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아주 크게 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운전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해야 합니다. 높은 건물에서 화재를 경험한 사람들은 높은 곳에 올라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렸을 적에 누군가에게 이렇게 목이 졸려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장성한 뒤에도 넥타이를 매는 것에도 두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베드로에게는 이러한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배신할 때 생겼습니다. 베드로는 누구보다도 열정적인 제자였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기만은 주님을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호언장담까지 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것이 뭐 그렇게 큰 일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저는 예수님 몰라요 이렇게 부인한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에 따르면 예수님을 바로 코앞에 둔 상태에서 나이 어린 여종의 한마디에 그는 무너졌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침을 뱉고 예수님을 저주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칩니다. 그리고 닭이 세 번 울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세 번이나 모를 거라 부인할 것이라고 했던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그때 베드로는 부끄럽고 창피해서 얼굴을 들 수 없었을 것입니다. 나는 참 못난 놈이구나. 참 나쁜 놈이구나. 가슴을 치며 슬퍼했을 것입니다. 스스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정말 한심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고통스러웠던 밤이 지나고 사랑했던 스승이 정말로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죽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자기의 모든 것을 걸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의 직업도 내려놓고 가족도 포기하고 고향을 떠나서 3년 동안 오직 예수님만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허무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내가 저분을 아는데 저렇게 허망하게 죽으실 분이 아닌데 저분의 능력이면 분명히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저렇게 억울하게 죽을 수가 없는 건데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자기가 믿고 기대했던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모든 생각들이 뒤집어지는 고통스러운 경험이 되었습니다. 깊은 상처가 되었습니다. 트라우마가 깊어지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더 이상 예루살렘에 머물기가 싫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자리를 빨리 떠나고 싶었습니다. 지울 수 없는 기억들에서 벗어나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향인 갈릴리로 다시 돌아갑니다. 옛 직업인 물고기 잡는 일에 몰두하려고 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죽음을 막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있었습니다. 고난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을 부인하며 도망쳤던 자신에 대한 실망과 울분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냥 조용히 옛 모습으로 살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조용히 숨어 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모든 그 무기력함으로부터, 절망과 좌절의 자리로부터, 트라우마로부터 벗어나기를 진심으로 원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슬픈 마음을, 그 아픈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새로운 소망을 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자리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신 겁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 너무나도 단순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하지만 이 간단한 이 세 번의 그 문답 안에는 참으로 많은 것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 눈빛으로 눈빛으로 이야기한다는 말이 있는데, 지금 이 대화에서도 말은 아주 간단하지만 지금 예수님과 베드로의 얼굴, 마음, 목소리 톤, 눈빛, 심리 상태는 그냥 설렁설렁한 상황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은 감히 끼어들 수 없는 팽팽한 긴장감이 지금 그 안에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차마 예수님을 다시 볼 용기가 없었습니다. 세상에는 믿을 사람이 정말 하나도 없다고 하는데 베드로가 바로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우리 많이들 아시는 얘기지만 아버지와 아들이 목욕탕에 갔습니다. 아버지가 뜨거운 온탕에 몸을 담그며 아, 시원하다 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뜨거운 것을 싫어하는 아들에게 너도 빨리 들어오라고 손짓을 합니다. 아들은 시원하다라는 그 아빠의 말만 믿고 그 온탕에 들어가자마자 아, 뜨거워 하면서 얼른 뛰쳐나갑니다. 그리고 한마디 합니다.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다더니. 정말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100% 믿을 만한 사람은 없습니다. 다 저마다의 목적과 이익을 계산하며 그렇게 사람을 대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정말 열심히 따랐던 것은 사실이었지만 그것은 예수님이 대단한 능력자라고 하는 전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 딴에는 예수님을 계속 이렇게 따라다니다 보면 이 생선 냄새 나는 생활을 그만두고 뭔가 대단한 일을 하게 될 줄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닿는 대로 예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하여 누구보다도 열심히 자신의 충성심을 예수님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3년이라고 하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예수님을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모시면서 그분의 신앙과 인품에 감동을 받기도 했습니다. 적어도 자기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만큼 훌륭한 사람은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결단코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자기는 결단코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자기가 예상한 것과는 다르게 전개되자 그가 믿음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그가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맥없이 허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그 바로 앞에서 자기의 부끄러운 모습을 적나라하게 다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어떻게 다시 볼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21장 앞부분에 보면 물고기를 잡으러 배를 타고 나갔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그물을 오른쪽으로 던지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을 듣고 그물을 오른편으로 던지니 물고기가 그 그물에 가득했습니다. 모두 153마리가 잡혔습니다. 7절에 보면 재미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옆에 있던 요한이 베드로에게 주님이시다 말을 하니까 베드로가 황급하게 겉옷을 입고 바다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앞뒤가 안 맞습니다. 바다를 뛰어들려면 옷을 벗어야 되는데 겉옷을 굳이 입고 바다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예수님을 다시 볼 엄두가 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생각하면 그때 그날 밤 자기의 그 부끄러운 모습이 트라우마처럼 떠올랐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정말 집요했습니다. 함께 풍성한 아침 식사를 끝낸 다음 예수님은 애써 자신을 외면하고 있던 베드로를 따로 불러내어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던 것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의 그 트라우마를 치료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세 번 뒤얽혀 있는 매듭을 세 번 다시 공들여서 풀어내는 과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 가슴 속에 가물거리고 있던 주님에 대한 사랑과 신뢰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거듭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물음은 베드로의 나약함과 부끄러움 그리고 자책감을 뚫고 들어가서 은밀한 곳에 잠들어 있던 주님에 대한 사랑을 다시 일깨워 주었습니다. 베드로는 성심을 다해 예수님의 물음에 대답을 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십니다. 똑같은 문답이 세 번 계속되면서 베드로의 마음 깊은 곳에는 예수님에 대한 진정한 사랑과 신뢰가 다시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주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데 그 사랑의 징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에게 뭔가 할 일을 주시는 겁니다. 할 일을 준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 일을 맡기는 겁니다. 여러분께 하나님의 일이 맡겨지면 아주 기쁘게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바쁘다, 여유가 없다, 아직은 믿음이 부족하다 하면서 자꾸 회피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더 이상 일을 맡기지 않는 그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러면 그 인생은 전문용어로 종치는 겁니다. 호수 속에서 커다란 물고기가 아주 고고하게 헤엄을 칩니다. 그 모습을 보면 우리는 아름답다, 참 멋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물고기가 우리의 침대 위에 그렇게 누워 있다면 그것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물고기를 보자마자 깜짝 놀라고 소리를 지르고 곧장 그 물고기를 치워버릴 것입니다. 아름답다, 멋지다 했던 그 물고기가 혐오스럽게 여겨지는 것은 그 물고기의 본질이 변했기 때문이 아니라 적합하지 않은 장소에 그 물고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고기는 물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 논과 밭에는 꼭 필요한 흙이 방바닥에는 닦아내야 할 아주 더러운 것이 되는 것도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에게는 저마다 주어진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마음대로 버리고 떠날 수 없습니다. 일터에서나 가정에서나 또 교회에서나 주어진 자리에서 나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할 이유입니다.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우리가 마음을 담아 맡겨진 일을 해내면 하나님은 큰 일도 우리에게 맡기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과거에 대해서 꾸중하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 역시 주님께 구차하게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서로의 사랑을 확인했을 뿐입니다. 그뿐입니다. 사랑하면 용서할 수 있고, 용서하면 신뢰할 수 있고, 신뢰할 수 있으면 자기의 일을 맡기게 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은 나는 아직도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 내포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단 하나의 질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가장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분명한 고백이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난 이후로 베드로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어떤 마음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어떤 자세로 사람들을 대했을까요? 제가 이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베드로가 초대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서 사역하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를 배신했을까요? 얼마나 많은 속을 썩이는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 주위에 있었을까요? 그러나 그 어떤 사람을 만나도 베드로는 이제 누군가를 배은망덕하다, 배신자다 정죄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만나 주셨던 주님처럼 그 어떤 사람도 용서하고 사랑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쓴 성경을 읽어보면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 잘 나옵니다. 베드로는 정말 용서의 사람이요 또 사랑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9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또 우리 베드로전서 4장 7절과 8절 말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는 예수님이 손수 지어 주셨던 이름처럼 자기는 흔들림이 없는 반석인 줄 알았는데 위기의 순간이 오면 모래성처럼 맥없이 허물어지는 사람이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습니다. 내가 했던 결심과 결단이 이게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너지는 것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어떤 일이라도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저도 여러분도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사랑이고 신뢰이고 또한 사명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베드로를 다루신 치료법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과 신뢰와 사명. 그렇기 때문에 그는 이후에 어려운 일이 올 때마다, 큰 문제를 만날 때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는 그 고백으로 사명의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닥친 십자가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그 겁쟁이 베드로는 훗날 제자인 내가 어떻게 예수님과 똑같은 모습으로 죽을 수 있냐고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그렇게 순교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고 베드로를 통하여 위대한 역사가 쓰여졌습니다. 그는 평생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베드로의 능력이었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부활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오늘 세 번째로 살펴본 인물은 베드로입니다. 배신과 실패의 트라우마를 겪고 있던 베드로의 아픔과 상처를 부활하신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상한 마음도 치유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회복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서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역시 베드로처럼 실수투성이고 연약하고 부끄러운 과거의 기억들을 가지며 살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겁니다. 그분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고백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에게도 맡겨진 양들이 있습니다. 내가 책임져야 할 사람들이 있고 또 내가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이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손이 되고 주님의 발이 되어서 사랑과 신뢰를 가지고 새로운 사명을 감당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없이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향하여 변함없는 사랑과 신뢰를 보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의 능력이 죽음과 절망, 고통과 아픔으로 가득한 우리의 삶과 이 세상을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